스무 살 되던 해에 대학 들어가자마자 집안에 손 일도 안 벌리고 알바로 본인 용돈, 생활비, 학비 다 충당했던 이찬원. 제가 스무 살 때부터 해본 알바가 순두부찌개집, 한정식집, 생선백반집, 찜닭집, 고깃집, 막창집, 술집, 섬유공장, 방직공장, 어묵공장, 벽돌공장, 물류센터, 택배. 그럼 그 돈으로 뭘 했을까요? 학비 내고 생활비 쓰고 생활하면서 적금 들고 모았던 돈이 육칠백만 원 됐어요. 상경해서 그 길로 무작정 미스터 트롯에 도전했어요. 제대하고 나니까 수중에 남은 돈이 육칠백. 그걸 들고 미스터 트롯 도전하러 서울로 무작정 상경. 가수가 되겠다는 꿈 하나로 서울에 올라와 친구 집에 얹혀 살며 힘든 시간을 보냈던 찬원. 무작정 서울에서 자취하는 친구 집에 얹혀 살며 출전 준비. 이찬원의 숨겨진 데뷔 일화. 모든 생활비, 교통비를 제가 다 해결해야 되고 프로그램에 입고 나갈 의상까지 직접 준비해야 했던 상황. 석 달 만에 돈을 다 쓴 거예요. 의상, 연습실 등 찬원이 예상하지 못한 큰 지출. 그렇게 미스터 트롯 출전 준비를 하느라 모은 돈을 다 써버린 이찬원. 미스터 트롯 진또배기 방송이 나오기 이틀 전에 결국 엄마에게 전화를 건 이찬원. 엄마, 죄송한데 이백만 원만 빌려주세요. 서울에 혼자 있는 아들이 괜찮은 건지 걱정스러웠던 찬원의 어머니. 그때는 방송도 아직 안 나오고 결과물들이 안 나오니까 얘가 서울에서 도대체 뭘 하길래 사기 당하는 거 아니야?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셨대요. 미스터 트롯 스포를 할 수 없는 상황. 엄마는 미스터 트롯 나간다고 서울 가서 몇 달을 안 내려오던 아들이 그것도 스무 살 이후 집에서 일 원 한 장 돈을 다 써본 적이 없는 아들이 갑자기 전화를 해서 이백만 원을 빌려달라고 하니 뭐 사기당했나 이런 생각 하셨다고 합니다.
제가 그때 했던 얘기가 이틀 뒤에 첫 방송이 나가는데요. 제가 미스터트롯으로 성공해서 열 배로 갚아드리겠습니다. 방송 이틀 뒤 폭발적이었던 진또배기의 반응. 엄마한테 그렇게 호언장담을 하고 바로 이틀 뒤 미스터트롯 첫 방송이 나가고 최단시간 올 하트로 본선 직행하여 찬또배기 신드롬을 일으켰다.